교내 온라인 시스템 매뉴얼, 생활관 출입편. 생활관 출입은 엔에프씨와 큐알코드를 이용한 생활관 출입 서비스입니다. 생활관 출입 목차는 큐알 사용, 학생증을 이용한 엔에프씨 사용, 스마트폰을 이용한 엔에프씨 사용 순서로 진행됩니다. 큐알 사용 시 이용 방법은 첫 번째, 스마트 캠퍼스 앱을 실행합니다. 두 번째, 한동대학교 생활관을 선택합니다. 세 번째, 생체 인증을 합니다. 네 번째, 큐알코드를 생성합니다. 다섯 번째, 각 호관에 설치된 큐알 리더기에 그림과 같이 큐알을 tagging합니다. 최초 사용 시에는 첫 번째, 생체 인증 등록을 합니다. 두 번째, 인증센터 활성화를 해줍니다. 세 번째, 생활관 활성화를 해줍니다. 최초 사용 관련해서는 스마트 캠퍼스 앱 사용 설명 영상을 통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학생증을 이용한 엔에프씨 사용 방법은 학생증 카드를 각 호관에 설치된 큐알 리더기에 tagging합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엔에프씨 사용 방법은 첫 번째, 스마트폰 엔에프씨를 활성화합니다. 두 번째, 각 호관에 설치된 큐알 리더기에 tagging합니다. 단, 스마트폰 엔에프씨를 이용한 방법은 현재는 안드로이드 버전으로만 제공됩니다. 유해사항으로는 반드시 본인의 학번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문의사항이 있을 시에는 히즈넷 아이티 서포트를 통해 문의 글 남기기 또는 한동대학교 원격교육지원팀 공오사 이육공 일오일삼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